안녕하십니까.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도감 책의 저자 박승철입니다. 오늘은 차나무과의 후피향나무하고 비쭈기나무, 요 두 종류의 나무를 서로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두 나무는 꽃의 모양이나 잎의 모양이나 두 나무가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헷갈려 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이 후피향나무하고 비쭈기나무 두 나무의 사진을 꺼내서 두 나무의 사진을 비교해 보면서 두 나무의 서로 다른 차이점이 무엇인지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공부하는 이 후피향나무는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비쭈기나무하고 닮은 점이 너무나 많습니다. 꽃의 모양도 그렇고 꽃의 모양도 후피향나무의 꽃과 비쭈기나무의 꽃이 거의 비슷하고 비쭈기나무의 잎과 이 후피향나무의 잎도 거의 비슷해서 두 나무는 거의 구별을 못할 만큼 닮은 점이 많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두 나무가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후피향나무라고 하는 이 나무는 꽃이 보통 7월 달에 피죠. 7월 달에 피는데 조금 전에 보았던 비쭈기나무도 마찬가지로 7월 달에 꽃이 피기 때문에 둘 다 하얀색의 7월 달에 꽃이 핀다 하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고, 꽃이 필 때 보면 이렇게 꽃자루가 이렇게 와서 이렇게 나오다가 여기서 이렇게 꼬부라지죠. 꼬부라지면서 꽃자루가 땅을 향해서 꽃을 핀다. 그래서 여기 보면 항상 땅을 보면서 아래를 향해서 꽃을 피는 것이 후피향나무인데 비쭈기나무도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비쭈기나무도 보면 이렇게 꽃자루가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꼬부라져서 항상 꽃이 아래를 향해서 땅을 보고 핀다 하는 이런 둘 다 비쭈기나무나 이 후피향나무나 똑같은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똑같이 7월 달에 똑같이 이렇게 땅을 보면서 피는 요 꽃인데 두 나무는 개성이 있습니다. <laughs> 개성이 있어야지 두 나무가 서로 다르죠. 그래서 이 후피향나무라고 하는 이 나무의 꽃은 요거 보면 요거 쌍성꽃이죠. 여기 암술도 있고 수술도 있고 이렇게 수술과 암술을 모두 갖추고 있는 이러한 꽃을 쌍성꽃이라고 합니다. 쌍성꽃.
성이 두 개다. 남자의 성과 여자의 성을 모두 가지고 있는 이러한 쌍성꽃을 피는 것이 바로 후피향나무인데, 이 후피향나무는 쌍성꽃만 피는 나무가 따로 있고 또 수꽃만 피는 나무가 또 따로 있습니다. 수꽃만 피어서 이 수꽃에서는 암술이 퇴화를 하고 미씨가 들어있는 씨방도 퇴화를 해서 거의 보이지 않는 상태, 이 상태가 수꽃이 피는 수나무고, 이렇게 또 쌍성꽃이 피는 양성화가 피는 쌍성꽃이 피는 나무가 따로 있고 수꽃이 피는 나무가 따로 있다. 그래서 수꽃과 쌍성꽃이 각각 딴 그루에 피는 것이 후피향나무인데, 거기에 비해서 비쭈기나무는 수꽃이 따로 있지 않고 모든 꽃이 모두 다 쌍성화다, 양성화다. 그래서 쌍성꽃이라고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쭈기나무는 요 꽃 하나 하나 하나가 모두 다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고, 요 꽃 하나하나는 모두 다 이렇게 열매를 맺을 수 있다 하는 특징을 가진 쌍성꽃이 피는 것이 비쭈기나무인데, 후피향나무는 이렇게 쌍성꽃도 있고 이렇게 수꽃만 피는 수나무가 따로 있고 쌍성꽃이 피는 나무가 따로 있다 하는 이러한 뚜렷한 차이점으로 꽃을 보고서 두 나무는 쉽게 구별이 되는데, 꽃의 크기도 두 나무는 또 비슷합니다. 꽃의 지름을 보면은 15mm에서 18mm 정도 되는 것이 후피향나무인데, 15에서 18인데 비쭈기나무는 비슷한데 비쭈기나무는 약간 작습니다. <laughs> 약간 작아서 12에서 15mm, 도토리 키재기인데, 여하튼 그런데도 불구하고 비쭈기나무는 꽃의 크기가 약간 작고, 후피향나무는 꽃의 크기가 조금 더 크다 하는 이러한 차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두 나무는 또 이 노란색의 꽃밥에서 또 차이가 납니다. 이 후피향나무는, 후피향나무를 보기 전에 비쭈기나무 먼저 보겠습니다. 비쭈기나무 지난 시간에 공부를 했는데, 요 비쭈기나무에 꽃이 피는데, 요거 모두 쌍성꽃이 피는데 쌍성꽃에 달려있는 요 수술의 꽃밥을 자세히 보면 참 특이하죠. 특이해서 하얀색의 수술대가 이렇게 올라오는데 수술대 끝에 달리는 꽃밥, 요 꽃밥에는 이렇게 털 같은 이런 가시처럼 생긴 털을 가지고 있다. 가시처럼 생긴 이러한 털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아주 특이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 나무가 비쭈기나무인데, 거기에 비해서 후피향나무는 그러한 가시 같은 털을 가지고 있지 않다. 가시 같은 털을 가지고 있지 않은 것은 대부분의 꽃들은 이렇게 요게 털이 없죠. 꽃밥에 털을 가지고 있는 것은 진달래과나 철쭉과에 가면은 특이하게 요런 가시 같은, 가시 아니고 털들이 꽃밥에 달리는 경우가 있지만은 대부분의 꽃들은 요것처럼 꽃밥에 털이 없습니다. 털이 없는 것이 후피향나무인데, 비쭈기나무는 그 꽃밥에 뚜렷하게 이런 털이 있는데 이것이 마치 가시처럼 생긴 털이다 하는 이러한 뚜렷한 차이점으로 털이 있으면은 비쭈기, 그리고 털이 없으면은 후피향나무, 이렇게 두 나무는 구별을 할 수 있습니다. 구별을 할 수 있고, 또 두 나무는 잎이 달리는 모양에서 뚜렷하게 차이가 납니다. 잎을 보면은 두 나무는 잎이 다 두툼한 혁질이죠. 우리말로는 가죽질이라고 하는 혁질인데, 잎이 만져보면 두껍죠. 두꺼운 혁질인데 이 후피향나무는 봄에 잎이 돋을 때 보면은 이렇게 예쁜 홍색을 띠고 있습니다. 예쁜 붉은 홍색을 띠고, 가을에도 기온의 변화에 따라서 이렇게 홍색으로 가을에도 변하게 되는, 가을과 겨울에도 이런 색깔을 나타내는 것이 후피향나무인데, 거기에 비해서 비쭈기나무는 그렇게 빨갛게 변하지 않는다 하는 차이점을 가지고 있고, 이 후피향나무의 가지를 보면 아주 재밌습니다. 가지를 보면은 가지의 끝부분에 잎이 달리는데, 가지의 끝부분에만 잎이 달리고요, 가지에는 잎이 없습니다. 보면 신기하죠. 이렇게 가지의 끝에 잎들이 이렇게 돌려 달린다. 돌려 달린다. 한자로는 윤생한다고 하죠. 이렇게 돌려서 달린다. 여기 보면 한꺼번에 뭉쳐가지고 돌려서 달리는 이러한 총생하는 형태의 잎을 가지고 있는 것이 후피향나무인데, 거기에 비해서 비쭈기나무는 잎이 어긋나게 달리죠. 어긋나게 달려서 가지에 이렇게 이쪽에 하나 올라가서 또 하나, 또 올라가서 또 하나 이렇게 어긋나게 달리죠. 그래서 어긋나게 달린다. 한자로는 호생한다고 합니다. 호생하는 이러한 가지의 끝부분에까지 계속 요 잎과 잎 사이가 떨어진 상태에서 어긋나게 달리면은 비쭈기 나무인데, 거기에 비해서 후피향나무는 한꺼번에 가지 끝에서 한꺼번에 뭉쳐서 뭉쳐서 핀다. 총생한다고 하는, 총생해서 돌려 달린다 하는 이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이 후피향나무입니다. 그리고 후피향나무는 또 특징 하나가 이 잎자루의 색깔입니다. 잎자루는 길이가 2에서 8mm 정도로 그리 길지는 않은데 요 색깔이 빨간색이 아주 특이하고 독특해서 요 빨간 색깔의 잎자루만 보고도 후피향나무라고 하는 것을 금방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비쭈기 나무는 보면은 그 잎자루의 색깔이 거의 붉은색이 약간 돌기는 하지만 뒤쪽으로 보면 이렇게 초록색이죠. 이렇게 잎자루가 붉은 색깔이 아닌 것이 비쭈기 나무인데, 후피향나무는 뚜렷하게 잎자루의 색깔이 빨간색이다 하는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두 나무는 열매에서 뚜렷하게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후피향나무는 열매의 모습을 보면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 생겼는데 요 열매는 열매가 다 익게 되면은 요 열매 껍질이 이렇게 저절로 불규칙하게 갈라집니다. 불규칙하게 터져서 갈라진다. 이렇게 터져서 갈라지고 그 속에 씨앗이 나오게 되는데 이 씨앗의 색깔은 빨간색이다. 근데 이렇게 열매 껍질을 한자로 과피라고 하는데 이 과피라고 하는 열매 껍질이 열매가 다 익으면 불규칙하게 터져서 갈라진다. 근데 요 두께가 상당히 두껍죠. 이렇게 불규칙하게 터져서 갈라진다. 갈라지면서 그 속에 들어있던 빨간색의 씨앗이 튀어나온다. 그래서 이런 열매를 튀는 열매라고 하죠. 삭과라고 하고 튀는 열매인데, 거기에 비해서 비쭈기 나무는 열매가 다 익어도 터지지 않습니다. <laughs> 그리고 다 익어도 터지지 않고 요 열매는 물열매라고 하죠. 한자로는 장과라고 합니다. 장과라고 하는 물열매의 대표적인 것이 바로 포도입니다. 요거는 포도 알맹이 같이 생겼다. 포도 알맹이와 같은 구조를 하고 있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요 물열매는 포도의 열매처럼 얇은 열매 껍질이 있고 열매 껍질 속에는 액즙이 많이 들어있다. 그러니까 우리 포도 먹으면 포도를 딱 깨물면 입속에 물이 탁 퍼져버리죠. 그럴 만큼 물이 많이 들어있다 해서 물열매인데, 요 물열매 과육이 되는 액즙이 많은 열매살 속에는 이러한 씨앗이 길이가 2mm 정도 되는 이런 씨앗이 한 두 개, 몇 개가 들어있죠. 우리 포도 먹으면 포도의 씨앗이 몇 개 들어있는 것처럼 요 물열매이기 때문에 요 속에 씨앗이 한 개가 아니라 몇 개가 들어있는 것이 바로 비쭈기나무인데, 거기에 비해서 후피향나무는 요 열매 껍질이 아주 두텁다, 아주 두텁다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 열매 껍질이 다 익으면 저절로 터진다. 그래서 요 두텁다고 하는 말을 한자로, 두껍다고 하는 말을 한자로 표현을 하면 후자가 되죠. 후라고 하는 것은 두껍다, 두텁다 그런 뜻이고, 피라고 하는 것은 껍질이죠. 그래서 후피라고 하는데, 이 후피의 후피가 제가 생각하기로는 열매 껍질, 과피라고 하는 요 피자가 두껍다. 그래서 후피라고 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후피라는 말이 들어갔고, 후피 다음에 요 향자가 들어간 것은 요 꽃에서 향기가 아주 진하게 나는데, 향기가 은은하고 달콤하면서 아주 청량하고 기분 좋은 그런 향기가 요 꽃에서 솔솔솔솔 밤이 되면 더 많이 나오죠. 밤이 되면 더 많이 나오는 요 향기를 가지고 있다. 요 향기는 난초과의 석곡이라고 하는 난초의 향기하고 아주 비슷한 아주 상큼하고 상큼하고 청량하면서 그 향기가 아주 기분이 좋은 향기가 난다. 그래서 요 향자가 들어가서 요 후자는 열매 껍질인 과피, 요 피가 열매 껍질인 과피가 두텁다, 두텁다 하는 후자고, 열매 껍질이 두터우면서 향기가 아주 매혹적인 향기가 나는 나무다 해서 후피향나무라고 이름이 붙지 않았나, 제가 생각합니다. <laughs> 제가 생각했는데, 여하튼 간에 요 열매 껍질이 두터운 열매 껍질인 과피가 터지면서 그 속에서 이런 씨앗이 나오는데, 요 씨앗도 아주 재밌습니다. 씨앗도 보면은 빨간색의 요것은 씨앗의 껍질입니다. 씨앗의 껍질. 한자로는 종피라고 합니다. 종피라고 하는 빨간색의 씨앗 껍질이 요 하얀색의 씨앗을 싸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빨간색의 요 씨앗 껍질, 종피라고 하는 씨앗 껍질은 벗겨보면은 아주 잘 벗겨지죠. 잘 벗겨지고 잘 떨어집니다. 그래서 종피인 씨앗 껍질과 씨앗은 분리가 잘 된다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 요 씨앗은 길이가 여기서 여기까지의 길이가 6에서 7mm 정도 되고, 빨간색의 요 씨앗 껍질 속에 하얀색의 씨앗이 들어있다. 이러한 것이 바로 후피향나무인데, 이 비쭈기나무는 그 씨앗이 포도의 씨앗처럼 여러 개가 이렇게 들어있다 하는 이러한 차이점을 가지고 있고, 또 비쭈기나무, 죄송합니다. 이 비쭈기나무는 겨울의 동화라고 하는 겨울눈이라고 하는 동화의 모양이 아주 특이하고 재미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렇게 빨간색으로 가지 끝에 겨울눈이 달리는데, 동화가 달리는데, 요 겨울눈의 모양이 새의 발톱처럼 꼬부라져서 굽어있다. 아니면은 우리가 시골에서 풀을 벨 때 사용하는 낫의 모양처럼 낫처럼 이렇게 휘어져서 굽어있다. 그런 이러한 겨울눈은 새의 발톱 모양처럼 생겼다 하는 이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비쭈기나무죠. 그래서 비쭈기나무는 이 가장 큰 특징이 여름에도 이 겨울눈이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비쭈기나무는 동화의 겨울눈의 모습으로 금방 이 비쭈기나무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 그런데 후피향나무는 동화가 참 별 볼 일이 없게 조그맙니다. <laughs> 여기 동화라고 하는 것이 아주 작고 조그만해서 잘 눈에 보이지도 않는 이러한 작은 동화인 겨울눈을 가지고 있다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후피향나무는 요거 후피향나무인데, 후피향나무의 줄기를 보면 줄기가 이렇게 올라와서 가지가 나올 때 보면 가지가 이렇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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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한 지점에서 여러 갈래로 갈라지는 총생하는 그러한 돌려 달리는 윤생하는 그러한 형태의 가지를 나타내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렇게 올라와서 요 지점에서 많은 가지가 나타난다. 가지가 총생한다. 총생하는 이러한 형태의 가지, 줄기 끝에 가지가 한꺼번에 여러 개가 나와서 이렇게 총생하는 형태의 이러한 형태의 줄기를 가지고 있는 것이 후피향나무인데, 이 비쭈기나무는 다른 나무들처럼 이렇게 한 개씩 줄기에서 한 개씩이 이렇게 나온다 하는 이러한 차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나무는 키가 또 비슷하죠. 비쭈기나무도 높이는 2에서 10m 정도까지 자라는 2에서 10m 정도까지 자라는 늘 푸른 작은 키나무인데, 후피향나무도 마찬가지로 7에서 10m 정도 자라는 늘 푸른 작은 키나무인 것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두 나무는 비슷한 점도 많고 서로 다른 차이점도 뚜렷하게 나타나는 그 나무가 바로 후피향나무와 비쭈기나무였습니다. 여기에서 잠깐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나무 도감 공부는 박승철이 사진을 찍고 박승철이 글을 쓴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도감 책을 펼쳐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공부를 하고 난 후에 만나게 되는 나무는 바로 내 친한 친구를 만나는 것처럼 반갑고 호기심 넘치고 흥미진진한 기쁨을 가슴 가득 안겨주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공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